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빈이에요. 오늘은 요거를 개봉해 볼 겁니다. 오랜만에 스탠다드러브댄스 제품을 리뷰할 건데요. 이거는 스탠다드 러브댄스에서 구매한 게 아니고 하비풀이라는 곳에서 이번에 스럽댄이랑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공 작가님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먼저 접하셨을 거예요. 짜잔! <laughs> 짠! 이번에 하비풀에서 새로 나온 스탠다드러브댄스 뽀짝키트 보석십자수를 구매를 했습니다. 패키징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비풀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보석십자수랑 글라스데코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글라스데코보다는 보석십자수가 더 취향이라서 저는 보석십자수를 구매를 했습니다. 작가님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저는 이거를 작가님 할인 쿠폰을 더해서 11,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뜯어볼게요. 얍! 만드는 방법. 도안은 4개가 들어있나 봐요. 오, 좋은데 구성품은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보면 살짝 무섭죠? <laughs> 근데 이거 완성한 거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체리파이랑 뒤에 보석이 이렇게 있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구성이 잘 되어 있네. 체리파이랑 래빗걸, 미니베랑 얘는 비비안이었던 것 같은데 이름을 맨날 까먹어요. <laughs> 구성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안이 이렇게 보면은 약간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약간 징그럽게 보일 수 있는데 이거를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다 적혀 있는 거라서 숫자가 있는 부분을 콕콕콕콕 채워주면 굉장히 예쁩니다. <laughs> 제품은 워낙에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보석십자수를 시작을 할 건데요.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여기까지만 봐주시면 되고요. 이거 보석십자수 완성 보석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뒤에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 이렇게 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보석 개수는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짜잔! 체리파이를 완성했습니다. 엄청 영롱하죠? 블링 블링. <laughs> 근데 사실 이게 자세히 보면 이 밑에 있던 글씨가 검은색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살짝 보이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요거 하나 하는데 40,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체리파이는 컬러가 5가지밖에 되지 않아서 엄청 금방 끝났습니다. 래빗걸은 컬러가 6번까지 있고요. 비비안은 4번까지밖에 없고 미니베도 4번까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체리파이를 완성했습니다. 짜잔! 짜잔! 래빗걸까지 완성했습니다. 래빗걸은 좀 더 약간 빈 공간이 많은 느낌이라 이런 곳에 먼지 쌓이는 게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오늘은 체리파이와 래빗걸까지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미니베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니베 1번에 있는 색깔이 체리파이에 있던 색깔이랑 똑같아서 요거를 사용하려고요. 이게 다시 닫아놓을 수 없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처리가 곤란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보시면 이거 제가 잘못 낀 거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중간에 한두 개씩 다른 색깔 비즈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면 미니베를 시작할게요. 이렇게 미니베까지 완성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미니베 눈 부분은 번호가 안 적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요거 붙여주려고요. 짜잔! 이렇게. 그리고 약간 이 입부분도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짠! <laughs> 이목구비가 좀 오밀조밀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 눈엔. 눈 옆에도 한 칸이 좀 비어서 요것도 한번 채워주려고요.
이러니까 마음에 들어. 정사각으로 된 게 아니라서 좀 중간중간 빈 공간이 있는데 차라리 이 숫자가 좀 옅은 색깔로 돼 있어서 자기가 직접 그냥 다 채울 수 있는 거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 검은색 글씨를 가리느라 그거에 맞춰 붙였더니 약간 빈 공간이 좀 많이 보여요. 짜잔. 마지막 타자 비비안을 시작해볼게요. 지금 마지막 여기 칠하고 있는데 이거는 특히나 다른 색깔 비즈가 많이 <laughs> 섞여 있어요. 심지어 이 회색 비즈도 짙은 회색이 있고 연한 회색이 있어요. <laughs> 이게 살짝 아쉽네요. 짠! 완성했습니다. 뒷부분이 카메라 용량이 다 차서 여기 부분이 녹화가 안 됐네요. 눈만 또 제가 야매로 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총 4개를 완성하는데 총 소요시간은 대여섯 시간 걸린 것 같고요. 체리파이, 래빗걸, 그리고 미니베랑 비비안까지. 요거는 스티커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이게 지금 아직 끈적끈적해서 지금 사용하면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붙겠죠? 이렇게 저처럼 한꺼번에 하지는 마시고요. 그러면 허리가 아작날 수 있으니까 좀 쉬엄쉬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끝!